안녕하십니까? 이제부터 2025년 APEC 식량안보 장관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장관님들과 수석 대표님들, 그리고 2025년 APEC 식량안보 장관회의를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따뜻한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전 세계적으로 식량안보에 대한 우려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진 가운데 이번 회의의 의장을 맡은 대한민국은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농업과 식량 분야에서 쌓아온 경험과 기술을 바탕으로 회원국 여러분과 함께 통찰과 지혜를 나누는 이 자리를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번 회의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식량 안보를 한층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공동의 약속을 다지는 의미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존경하는 귀빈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는 여전히 수억 명이 굶주림 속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약 7억 5,700만 명이 기아를 겪었으며 이는 전 세계 인구 11명 중에 1명에 해당합니다. 기후위기, 지역 분쟁, 공급망 충격 등 복합적 위기는 단순한 식량 부족을 넘어서 농식품 시스템의 회복력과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기존의 방식을 넘어서 농식품 시스템 전반에 대한 전환적 접근을 가속화해야 합니다. 올해 회의의 주제는 공동 번영을 위한 농식품 시스템의 혁신입니다. 이 주제는 단순한 기술 도입을 넘어서 회복력과 지속 가능성, 포용성을 아우르는 농식품 시스템의 근본적인 전환을 의미합니다. 지금 우리가 직면한 위기는 얼마나 더 많이 생산할 것인가에서 어떻게 연결하고 어떻게 지속 가능한 구조를 만들 것인가로 질문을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스마트 농업, 데이터 기반 정책, 디지털 유통 등 다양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요소를 누구와 어떻게 연결해 현장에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것인가 입니다. APEC이 바로 그 협력의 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한국전쟁 이후에 극심한 식량 위기를 겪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세기 만에 국제사회 최초로 원조 수혜국에서 공여국으로 전환한 나라가 됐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기술 기반의 농업 혁신과 위기를 기회로 바꾼 국가적 노력의 결실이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농정의 새 틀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데이터 농업을 모든 농가로 확산시키고 AI를 활용한 새로운 농산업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며 지역 중심의 연대와 협력으로 기후변화, 노동력 부족 등 복합 문제에 공동으로 대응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정책적 노력은 오늘 이 회의에서 우리가 해법을 모색하는 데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APEC 의장국으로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농식품 시스템 혁신을 촉진하기 위해 회원국 간의 협력을 선도적으로 이끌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귀빈 여러분, 이번 회의는 단지 식량 문제를 논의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자리를 통해서 모두가 공존하고 성장할 수 있는 미래를 함께 설계하고 있습니다. Connect, Innovate, Prosper. 이 세 단어는 APEC이 지향하는 핵심 가치이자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의 약속입니다. 대한민국은 의장국으로서 이번 회의가 선언에 그치지 않고 실행 가능한 정책과 협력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끝까지 책임 있게 함께 하겠습니다. 각국 장관 여러분의 지혜와 경험이 그 결실을 맺는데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식량안보 장관회의를 참석해 주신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스마트 농업, 데이터 기반 정책, 디지털 유통 등
They reflect our commitment to fostering a shared understanding
By 2030 will require a cooperative.
By enabling cross-border data flows into economy-level and regional food security strategies. Adopting coherent approaches for this deployment and utilization is imperative.
더욱 확대되기를 기대합니다.
The resilience of food production to climate change and is investing in precision fertilizer application.
private collaboration. In this backdrop, the discussions. Thank you for your kind attention.
Wave your hands, please.